안녕하세요. 이제껏 제가 운영하는 프로그램이나 저의 가치관, 저의 생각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정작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랑해드리고 싶은 저의 수강생분들의 이야기는 따로 전해드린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최선을 다해 나름의 방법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는 저의 수강생의 성장 사례를 한 분 한 분 전달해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분은 그랜드맘의 행복공간 커뮤니티 대표이신 인생언니 이종수님입니다. 종수님은 보험 설계사 34년 차이시고요. 재건축 분양 상담도 하고 계시고요. 손주가 무려 5명이지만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 멋쟁이 할머니이십니다. 나이 많은 사람이 나댄다고 할까봐 조심스러워요. 정말 할 줄 아는 건 많은데 예전에 비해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서 고민만 하게 되네요. 예전에 열정적인 나로 되돌아가 보고 싶어요. 나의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요. 처음으로 저와 본격적인 모임 기획을 만들어 나가면서 제게 이야기해 주신 종수님의 희망사항들입니다. 지금은 어려워한 부분을 많이 극복하신 상태이고 원하는 방향으로 모임들을 멋지게 진행해 나가고 계세요. 종수님과는 2023년 3월에 첫 인연을 맺게 되었어요. 처음으로 제 커뮤니티가 아닌 다른 커뮤니티에서 제가 온라인 무료 특강을 진행했었는데 그때 종수님께서 후기를 블로그로 작성해 주신 것이 저희 둘 인연의 시작이었죠. 지금 살펴보니까 무려 종수님의 블로그 첫 글이었더라고요. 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 그 이후에 카페 무료 특강도 들으시면서 30분 무료 컨설팅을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셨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바로 진행이 되지는 못했었어요. 시간이 흘러 추후에 종수님이 용기를 내어 그 부분에 대해 제게 먼저 말씀을 전해주셨고 그 용기로 인해 저희의 실제 첫 줌 만남이 이루어졌답니다. 그걸 계기로 23년 10월에 오픈한 퀸스프링 프로그램에 지금까지 꾸준히 참여해주고 계세요. 경험도 무척 풍부하시고 하실 수 있는 재능이 너무나 많은 종수님이신데요. 콘텐츠가 없으신 분들과는 달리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많으셔서 도리어 정리가 필요하신 케이스였어요. 보험설계사 경력이 무려 34년 차이신 분이라서 먼저 현업과 관련된 모임부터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험에 대한 고민을 받아 해결해주는 콘셉트로 줌 강의를 제일 처음으로 시작하셨죠.
처음부터 강의를 시작하기 쉽지 않으시지만 해보고자 하는 용기가 크셨고 30년 넘는 경력에 대한 자신감도 있으셔서 쉽게 시작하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강의를 계기로 오픈 단톡방도 만들게 되셨답니다. 23년 12월 키나성에서 본격적으로 모임의 리더가 되는 과정을 함께하게 되셨어요. 처음 진행하신 프로그램은 하늘 구름 사진 인증 챌린지였어요. 보험과 관련된 미니 강의를 몇 번 진행해 보시면서 좀 더 나에 대한 인지도를 쌓아야겠다는 생각을 하시게 됐고, 보험이라는 부분이 다소 다른 분들이 불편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셔서 일반적으로 쉽게 접할 수 있는 챌린지를 정해 다시 시작해 보기로 했죠. 다소 쉬운 챌린지여서 참여하기는 어렵지 않았지만 사람들과의 소통은 사진 한 장만으로는 좀 단조로워서 힘든 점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진행하신 모임은 제가 운영하던 나만의 라디오라는 낭독 프로그램이셨어요. 저의 뒤를 이어서 8기부터 협력 리더로 진행해 보시게 되셨죠. 모임은 기획을 하여 운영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렇게 다른 분들이 하시던 프로그램을 이어나가시는 운영 방법도 있을 수 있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낭독을 하시면서 좋으셨던 것을 다른 분들에게 잘 전파해주고 계시고 무엇보다 오디오북을 만들어 주시면서 썸네일 디자인 실력도 팍팍 늘고 계세요. 거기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는 장점 덕분에 많은 분들이 종승 리더님을 좋아해주고 계시죠. 24년 1월부터는 일상이 바쁜 현대인들에게 조금은 삶의 여유를 가지고 나를 살펴보자는 의미의 혼생시간 챌린지를 시작하게 되셨어요. 종승님의 단톡방에서 서로 소통하는 도구로서 잘 활용이 되었던 모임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모습을 사진 찍어 올리면서 소확행의 기분도 팍팍 느낄 수 있었던 멋진 챌린지예요. 때론 하늘을 바라보거나 멍을 때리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먹거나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즐기는 등 나에 대해 조금씩 알아보는 시간으로 활용해 보아도 정말 좋더라고요. 혼생시간과 더불어 나로일기라는 블로그 챌린지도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모임 운영 하나도 어려워하셨지만 불과 2개월 만에 두 가지도 병행하실 수 있을 만큼 자신감이 팍팍 생기셨죠. 늘 모집글과 정보성 글을 적다 보면 감정이 메마르게 될 때도 있고 나에 대한 이야기를 털어놓을 데가 없어서 힘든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내 이야기를 편하게 적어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릿불채 멤버이기도 하셨던 종승님은 100일을 넘게 하루도 빠짐없이 블로그를 꾸준히 적으면서 알게 된 블로그 노하우를 초보 블로거들에게 알려주고 싶어하는 마음도 듬뿍 담으셔서 이 챌린지를 운영하셨답니다. 4월부터는 저녁 시간이 좀 더 자유로우신 생활 패턴을 감안하여 밤에 하루 일과를 마무리해보는 시간으로 Miracle Healing Night이라는 줌미팅도 열고 계세요. 여러 개의 직업을 가지고 계셔서 바쁘신 와중에도 늘 배움의 장을 놓지 않고 이어나가시는 멋진 종승님이신데요. 하지만 정리해야 할 시간이 늘 부족했기에 저의 추천으로 함께하는 줌을 시작해 보시게 되셨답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을 위한 모임보다는 나에게 꼭 필요한 부분을 모임으로 만들어 보는 것도 도움이 되세요. 저도 새벽 줌 모임을 이렇게 시작하게 된 거였거든요. 실제로 다른 분에게 도움이 되어보겠다고 시작하신 이 모임은 현재 종스님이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 되셨답니다. 5월부터는 건강과 관련된 건강습관 챌린지도 추가로 운영하게 되셨어요. 하고 싶은 것도 해야 할 것도 많은 세상이지만 무엇보다 건강하지 않으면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평소 가장 사람들에게 자신 있게 말해줄 수 있었던 부분인 건강 부분을 챌린지로 기획해서 전달해 드리고자 시작하게 되셨어요. 그 외에도 6월부터는 독서 모임 리더가 되는 도전도 시작해 보려고 지금 기획 및 준비 중에 계시답니다. 불과 23년 11월부터니 6개월밖에 되지 않은 짧은 시간에 정말 다양한 모임을 운영해 보면서 리더로 쑥쑥 성장해 나가고 계신 분입니다. 종승님을 보면서 용기를 내거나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데는 나이는 상관이 없다는 것을 더 절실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모임 리더는 능력이 출중해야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고자 하는 의지, 한 발짝 성장해 보고자 하는 작은 용기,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나에 대한 믿음, 그리고 나의 장점을 잘 발견해 줄 멘토까지 만나실 수 있다면 모임 리더 되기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마지막 끝으로 종스님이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달라고 하신 편지글을 남기면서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온라인을 처음 접했을 때 벽을 쳐다보는 듯한 답답함을 느꼈어요. 그때 킹스프링 프로그램들을 만나게 되었죠. 현실에서 해야 할 일이 많은 내가 과연 이 프로그램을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시작을 했습니다. 점쟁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쪽집게처럼 내 마음을 콕 집어주시는 대표님. 기획하는 방법부터 마인드 컨트롤, 각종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아낌없이 알려주시는 것을 보면서 진심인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 진심으로 인해 지금은 대표님이 운영하는 프로그램은 몽땅 배워보고 싶다는 도전 정신도 생기게 되었답니다. 이제는 안 보면 궁금하고 통화나 카톡으로 대화를 하지 않으면 안정이 되지 않는 마음까지 들게 되었어요. 정말 성장하고 싶은 분, 무료한 인생을 활기차게 살아보고 싶은 분, 생동감 있게 에너지를 받고 싶은 분은 대표님께 손 내밀어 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렇게 멋지게 성장하고 계신 종수님도 응원드리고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꿈도 응원드리겠습니다.